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다정~하게 소통하고 싶은 다정한 티비의 다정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책 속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여러분들과 함께할 책은 사람을 얻는 지혜이고요. 오늘은 그 네 번째 지식과 용기라는 제목이에요. 우선 책에 있는 내용부터 볼 텐데요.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지식과 용기, 이 두 가지는 위대함을 구성하는 요소다. 이 둘은 영원함으로 사람에게도 불멸을 안겨줄 수 있다. 아는 만큼 이룰 수 있으며 현명한 자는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다. 지식이 부족한 사람은 등불 없이 세상을 살아간다. 지혜와 힘은 사람의 눈과 손이나 다름없다. 지식은 있는데 용기가 없으면 아무 소용도 없다. 네, 이상이고요. 그렇게 안 길죠? 어, 여러 많은 분들이 용기를 내어서 유튜브나 여러 가지 일들을 시작을 해요. 어, 자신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어떤 목적이나 원하는 것이 있기 때문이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시작을 해봐야 실상을 제대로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틀림없는 용기예요. 머릿속으로 아는 것만으로는 그 어떤 결과도 낼 수 없어요. 물건이 잘 썰리는지는 칼을 꺼내서 베어봐야 알 수 있죠. 그러면 지식이 부족한 것과 용기가 부족한 것 중에선 어떤 것이 더 안 좋을까요? 책에서는 지식은 있는데 용기가 없으면 아무 소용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종종 무식하면 용감하다는 말을 하죠. 이 둘은 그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사람들에게는 지식이 기본이 되어야 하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런데 그 훌륭한 지식도 용기가 없으면 아무 소용없는 것으로 평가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식이 없다면? 그건 용기가 있든 용감하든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과연 이끌어갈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 여러분들은 하시는 일에 기본적인 지식을 간-, 반드시 갖추시고요. 필요할 때 용기를 용감하게 발휘하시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용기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응원해 주세요. 어, 이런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것도 여러분들의 <laughs> 응원이 필요해요. 그리고 책 잘 될 수밖에 없는 너에게서, 어, 이런 내용이 있어요. 뭐라도 해봐야 일이 일어난다. 상상만으로는 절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조, 어, 고 정주영 회장도 이런 말을 했죠. 학식이 없다고 해서 생각도 지혜도 없는 것은 아니다 라고요.
생각이나 지혜가 있으면 필요한 지식이 무엇이고 그래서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아차릴 수 있다고 본 거죠. 우리는 가끔 이런 착각도 해요. 나는 그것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자세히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정말 알고 있는 것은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정말 알고 있는 것으로 많은 지식이 채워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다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다정하게 소통하고 싶은 다정한 티비의 다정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